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오늘은 작품 소개 한번 해볼 건데요. 그 작품 소개는 제가 작품이 별로 없고요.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통에 보관을 하고 있고요. 여기 밑에 것들은 크기가 커서 안 들어가는 것들, 저 이거보다 예전에 만든 것들, 얘네들보다 예전에 만든 것들을 여기다가 넣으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커서 여기 밑에 먼저 놔둔 거고, 이 셋은 다 여기 있는 작품들 중에 몇 개, 몇 가지 먼저 만든 게 있어요. 그런 거고 시작해볼게요. 여기 먼저. 일단은 이건 다이소에서 다용도 보관함에 천오백 원으로 팔고 있고요. 전 노란색이에요. 분홍색이, 분홍, 분홍색도 있는데 핀셋을 가져서 엄마. 일단은 이거는 여기 이 큰 칸 하나의 크기에 딱 들어가는 스테이크, 돈가스라고 할 수 있나? 스테이크라. 일단은 이건데요. 이거는, 이거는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로 만든 단무지, 이거는 토마토, 이것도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고, 샐러드 파우더, 이거는 고기인데, 이거 고기인데 소스가 없어요. 아직 안 만들어가지고. 이건, 이것도 스, 이건 스테이크인데요. 이거 칼집 표현 안 해뒀고 아직. 모데나 소프트 고기고, 이건 천점 고기입니다. 이거, 어, 소스는 레진이고요. 이거 샐러드 파우더. 여기는 이제 다른 것들을 안 했어요. 채소들. 채소나 뭐 그런 것들. 아, 이거 자몽사과 핫케이크, 이거 제 출처고요. 출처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 근데 맞춰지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거 제 출처고요. 출처 밝혀주세요. 이건 핫케이크는 천점이고, 버터도 천점, 자, 토핑은 천, 아, 그거 토핑은 쪼마 겁니다. 이거는, 이건 출처 밝혀주세요. 안 밝혀주셔도 되는데, 전 밝혀주는 게, 어, 더 좋아가지고, 저는 다른 사람도, 어, 제가 출처 밝혀주시면 좋아하기, 주면 좋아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출처 밝혀달라면 전 출처 밝히거든요. 어, 누군지 몰라서 안 밝힐 때도 있지만. 일단은 이건 샐러드 이렇게 있고요. 조용히 좀 해줘, 서진. 아! 이거는, 이거 자몽 슬러시인데요. 이거는 컵은 저 스프레이 뚜껑으로 사용을 했고요. 어, 이 토핑은 쪼마 토핑, 이거는 생모래에다가 레진 섞어서 한 겁니다. 이건 초대형 떡볶이, 이거 미니어처 처음 시작하고 초창기 때 처음 만든 거예요. 이거 파스테, 파슬리랑 고춧가루 표현제 없어서 생모래로 대충 표현을 했는데 오뎅도 너무 크고 떡볶이도 이상하고 갈라지고 막 그래가지고 이사, 꼭 그렇고, 이것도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 토핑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별 모양이 돼버렸어요. 약간 아니지만 지금은 쪼마에서 산 파슬리 표현제와 고춧가루 표현제가 있습니다. 아직 한 번도 안 썼어요. 그 다음에 이건 초코케이크고요. 이건 스케르콘으로 만든 거예요. 아, 이건 레진이랑 생모래랑 토핑, 이거는 생모래랑, 아니, 생모래랑 천정 그릇, 오뎅 천점, 떡볶이 천점을 이용했습니다. 소스는 레진. 이건 초코케이크인데요. 스케르콘은 굳으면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모데나랑 뭐 플, 리아코 플라스틱 점토 같은 경우에도 이런 소리가 나지만 저는 이거 제가 생각나는 대로 실험은 물감으로 하고 이렇게 대충 이거 생크림 그거 하고 뭐 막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거 출처가 있나? 초코 케이크? 있겠죠. <laughs> 많은 분들이 만드셨, 만들었, 만드셨으니까. 이거 녹차 빙수, 이거는 레진이랑 천점 나뭇잎 생물에 레진 섞은 거, 레진에 생물을 섞은 거 사, 사용을 했, 그걸로 만들었어요. 지금 나뭇잎 토핑 모데나로 만든 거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아, <laughs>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출처인데 블루베리 타르트 판이에요. 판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레진으로만 만든 거고요. 레진으로만 아무것도 없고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여기 블루 포도 젤리 사용했고요. 출처 밝혀주세요. 이거는 그 천점으로 만든 초코딸기 케이크인데요. 이거는 출처가 누군지 모르겠고 밑에가 이게 초콜릿 뒤덮였었는데 약간 뜯어져가지고 내가 확 뜯어버렸고, 이거는 조각 내다가 이렇게 이렇게 돼버렸어요. 레진 위에 있는데 잘 잘릴 것 같아서 해봤는데 아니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블루베리 케이크. 이거는 누구 최초인지 모르겠고 천점이랑 목공풀, 그 다음에 천점 토핑을, 블루베리 토핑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포도 토핑 있었는데 떼졌고, 이건 천점으로 만든 블루베리 알록달록 케이크. 파랑 색깔이랑 보라 색깔, 파랑 색깔 계열이랑 보라 색깔을 사용했고요.
이건 딸기 케이크, 이거는 마카롱 딸기 케이크인데요. 제 출처입니다. 이거는 그 하, 네모나게 하는 법은 하람님 그거 고구마 치즈, 고구마 케이크인가? 아닌가? 아무튼 그런 조그마한 케이크가 있었어요. 그거고 이거는 제가 만든 햄버거 디아이와이로 만든 햄버거고 이거 햄버거고요. 이건 초창기 때 만든 거예요. 진짜로. 아주 대충 만들었어요. 지금은 잘 만든 자신이 있어요. 그리고 생크림 과일 케이크. 이거 시트는 이거 천점입니다. 이거는 천점이랑 레진이랑 토핑. 네 개 토핑. 이거는 생크림 과일 케이크인데요. 글라스 데코, 쪼마 토핑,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에는 흰색을 안 섞어줘서 반투명이 됐고 딱딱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하나하나 다 붙인다고 고생했고 자몽, 오렌지, 초점. 참, 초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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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점. 초점 좀 맞추고 올게요. 네, 초점이 안 맞춰져요. 이건 오, 자몽, 그 다음에 자몽, 오렌지, 레몬, 키위, 딸기, 바나나, 라임. 여기 라임 있고요. 글라스티코로 여기 밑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잼쿠키. 어? 잼쿠키 하나가 더 어디 갔지? 응? 뭐라? 뭐라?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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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쿠키 초코맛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없어졌더라고요. 어느 날부터. 이렇게 딸기맛. <laughs> 목공풀로 뭐 붙여야겠다. 목공풀. 이거 제가 영국에서 산 목공풀이거든요. 제가 따로 통에 담아놨어요. 다른 통에. 빨리 굳어요. 되게 빨리 굳고 원래 목공풀보다는 조금 빨리 굳고 사실 영국 목공, 영국 목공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아 진짜 나 바본가 봐. 왜 거짓말 쳐가지고. 씨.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영국 목공풀 막 가지고 싶어 해가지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렇게 딸기잼 쿠키. 아씨 이거 말려야겠다. 아우 찐득해. 아우 찐득해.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다가 말릴까? 돼지 저금통 여기에다가 말려야겠다. 그 다음에 이거는 레몬 케이크. 아 이거는 천점이랑 레진이고요. 잼쿠키는 이거는 토핑 레진 천점을 이용한 레몬 케이크. 이거는 제 출처인데요. 아닐 수도 있고. 일단 초코 칵테일 이거 하나하나 다 붙였고요. 초코 토핑.
이렇게 레진이고요. 이것도 레진 이용한 커피. 이거는 쪼마컵이랑 레진. 이것도 쪼마컵입니다. 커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쪼마컵인 딸기 스무, 딸기 스무디, 딸기 스무디. 여기 딸기 한, 잘게 잘게 썰어놨어요. 이거는, 아이고, 초코브레드. 여기 파는 화이트 수지점토고요. 이거 생크림은 천점이에요. 천점을 요, 여기다가 딱 물방울 모양, 이런 모양으로 만들고 이쑤시개로 해줬습니다. 망작이에요. 이렇게 초코 시럽이 너무 연하게 돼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미니쿠키님 출처일 거예요, 아마. 근데 아닐 수도 있고, 일단 도넛 케이크, 이거 도너츠 케이크, 이건 제가 다른 것도 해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했어요. 나뭇잎 쿠키, 나뭇잎 체크 쿠키, 민초콜릿 케이크. 이거는 다 모젠하고요. 이거 나뭇잎만 모젠하고 다 이어코 표점입니다. 아, 이거는 화이트 수지점토 이렇게 있고요. 이제 밑에 거 소개해볼게요. 밑에 건 별거 없어요. <laughs> 일단은 이거는 핫 체리무스 생크림 하트 케이크. 이름이 좀 길죠? 이런 식으로 있고요. 체리무스 생크림 하트 케이크 제 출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자몽치즈 케이크. 이것도 제 출처입니다. 아이쿠, 제 출처인데요. 이렇게 이거는, 아, 이거 천점이에요, 다. 이건 천점이랑 레진이랑 토핑. 그 다음에 이거는 이 딸기 케이크. 이거 누구 출처인지 모르고 레진에 생물을 섞어서 한 거고, 데코는 그 다음에 천점입니다. 저 지금 카메라만 보고 하고 있어요. 아니, 어디지? 아, 맞구나. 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네, 이상 수인이었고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